이시온 목사님을 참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제가 요한복음 15장 4절을 이제 보게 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나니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은 여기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거한다라는 뜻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이에요. 이 말은 헬라어로 메노라고 하는데요. 이 메노라는 단어는요, 요한복음의 핵심적인 단어다. 거한다라는 단어. 이것이 요한복음의 핵심적인 그러한 단어인데요. 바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자녀들 간에 연결되어짐이 필연적으로 생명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나타내는 그러한 단어다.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죠? 그러므로 예수 안에 거하느냐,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느냐라는 것은 곧바로 생명과 직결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공관복음서에 보면은요, 예수님 공생애 동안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 중에 예수 안에 거한 자가 과연 몇 명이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그들은 대부분 구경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자기에게 필요해서 이리저리 따라다녔어요. 그들에게는 예수 안에 거하는 그 매너가 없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겐 생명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것에는 과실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생명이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거할 때 이 생명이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안에 거할 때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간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엇입니까? 진리세요. 예수님은 바로 복음 그 자체세요. 예수님은 바로 생명이십니다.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교회들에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까? 그죠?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안수를 받습니까? 과연 그 많은 무리들이 생명과 연결되어 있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육적 이스라엘인 속에 그리스도가 거하지 않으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그들은 잘림을 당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영적 거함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태초부터 지금까지 복음의 역사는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역사상 한 나라의 전성기는 예수 안에 거할 때였다라는 말씀입니다. 독일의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철저한 믿음에 거하였을 때 유럽의 중심국이 되었습니다. 19세기 영국 빅토리아 시대에도 복음을 들고 나아갔을 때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일컬음을 받았어요. 한 개인도 이같이 예수 안에 거할 때 모든 삶이 변화됨으로 과실을 맺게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시대마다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을 세워 이렇게 복음의 사명을 주십니다. 지금 이시온 목사님은 이 복음의 사명을 맡은 이 시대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구경꾼의 대열에 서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모세 시대의 금송아지 사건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분노에 동참해서 하나님 편에 섰던 레위 지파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직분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 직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일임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저는 바로 이 자리에서 2007년 9월 1일 고 박정호 총회장님에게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만 11년 후인 오늘 9월 8일 우리 이시온 목사님, 강도사님께서 이렇게 목사 안수를 받으셨어요. 이 자리가 저에게는 얼마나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지 모릅니다. 2006년 이 교회를 개척할 때부터 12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이 장소는 저에게 훈련의 장소였어요. 이 자리는 저에게 눈물의 장소였어요. 물론 평생 주의 종들은 훈련받고 눈물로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전시키십니다. 그럴 때 또 무엇이 문제가 생겼겠어요? 이 교회를 누구에게 넘겨주나? 이 교회가 십자가의 탑이, 우리는 그렇게 넉넉한 편이 못 돼서요. 십자가도 멋있게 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렇지만 그 십자가 올리는 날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그 십자가가 내려질까 봐. 그것이 가장 큰 근심이었고 우리 성도들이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총회 목사님이 총회 쪽으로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노회 쪽으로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누가 이곳을 오셔서 후임으로 이 교회를 지켜나갈까? 그러는데 우리 이시온 목사님이 이 교회를 이제 맡으셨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이시온 우리 목사님이 이 교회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요, 제 마음에 야, 우리 이시온 그때만 해도 강도사님이셨죠? 이시온 강도사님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셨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구나. 이 마음이 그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은 거저가 없으세요. 그죠? 하나님은 거저가 없으신 거예요. 그 삶을 살아오면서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나. 이것을 깨달으면서 달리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이 달리 보여졌어요. 이제 우리 이시온 목사님께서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안에 거하심으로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말씀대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순종이 바로 능력이에요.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목사가 해야 될 책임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말씀의 거함으로 많은 생명을 살려서 더욱 주님을 앞으로도 더 기쁘게 해드리는 그러한 목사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